안녕하세요. 기드온웹솔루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인력 관리 프로그램 일보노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보노트는 일용직 직업소개 출력에 대한 일일일보를 작성하고 매우 간편하게 노무비 청구서 명세서, 노임대장이라고 부르는 서류를 생성하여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일보노트는 사업의 정보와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 사업자가 하나의 서버를 혼자 사용하는 독립 서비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구서에 따른 신분증을 간편하게 출력하고 위임장이나 대리수령 동의서도 클릭 몇 번으로 자동 완성되는 매우 간편한 인력사무소용 업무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보를 작성하는 데 기본 자료가 되는 거래처, 현장, 직종, 노무자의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공받으신 내 일보노트 사이트로 접속하신 후에 로그인 해주시고 보이는 화면에서 정보관리, 업체관리를 선택해 주시면 거래처의 목록이 보이는데요. 처음으로 접속했을 때는 목록이 하나도 없고요. 이곳에서 업체를 등록해 줍니다. 업체, 거래처를 등록하기에 앞서 설명드릴 것은 업체와 현장의 관계인데요. 업체는 거래처, 회사를 뜻하고 현장은 회사가 운영하는 실제 노무자들이 근로하는 현장을 말합니다. 거래처, 업체에는 여러 가지의 현장, 여러 개의 현장이 존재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LH건설의 여의도 현장, 가양동 현장 등 이렇게 현장을 여러 개 등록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업체를 등록할 텐데요. 업체를 등록하는 방법은 접속한 메뉴 업체관리 가로 거래처 메뉴에서 보시면 등록할 업체명이라고 있는 빨간색 칸이 나타나고요. 이곳에 업체명을 기록해주고 업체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업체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곳에서 등록된 업체를 클릭해 주시면 업체의 상세 정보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업체의 상세 정보는 필요에 따라서 입력해서 운영하시면 되고요. 업체 거래처 등록은 간단하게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이제 업체에 포함된 이제 업체가 운영하는 현장을 등록할 텐데요. 현장을 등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업체를 등록하고 상세 화면에 보셨던 우측 부분에 현장명, 현장 등록, 그리고 현장 목록 부분이 있는데요. 이곳은 이 업체가 운영하는 현장만 모아져서 있는 현장 목록이고요. 정보관리 부분에 현장관리 메뉴에 접속하시면 우리가 일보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모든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 등록하시는 경우에는 현장 목록이 하나도 없을 테고요. 우선은 이곳에서 등록하는 방법과 그리고 업체 관리 상세 화면에서 등록하는 방법 두 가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장 관리에서 등록해 보겠습니다. 현장 관리 화면에 들어오시면 업체 검색이라는 부분과 현장명이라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우선 업체를 검색합니다. 이 부분은 일보노트에서 검색 입력칸이라고 부르는데요. 앞으로 많은 부분에서 사용될 항목이니까 검색하는 방법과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검색 입력칸에 업체명을 검색할 텐데요. 아까 입력했던 일보 업체, 일보까지만 쳐도 이렇게 목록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우스로 선택해 주시면 파란색으로 입력칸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업체 선택이 완료된 거고요. 이 업체에 있는 현장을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저는 노트 현장이라고 기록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업체명 일부 업체의 현장 및 노트 현장이 간단하게 등록이 됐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업체와 마찬가지로 현장을 선택해 보시면 현장의 상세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상세 정보 입력하는 곳 우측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보시면 구인 신청서 양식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고용노동부 및 관할구청에서 가끔 지도검열을 나왔을 때 요구하는 서류 양식인 구인 신청서를 출력해 주는 곳입니다. 엑셀 파일 양식으로 다운로드 되기 때문에 클릭하셔서 필요한 만큼 작성하셔서 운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업체명은 기록되어 있는 것은 보실 수 있는데 앞서 우리가 업체명, 현장명을 등록을 했기 때문에 나타나고요. 네, 이쪽에 있는 담당자, 주소, 연락처, 종사자 수 이런 것들을 기록해 주시면 필요 내용은 자동으로 입력돼서 나오고 입력되지 않은 부분만 수기로 작성해 주셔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이제 업체 관리 일부 업체 선택 후 일부 업체에 있는 현장을 추가하는 방법인데요. 아까 우리가 현장 관리에서 추가했던 노트 현장이 이쪽에 목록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등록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장명을 입력하시고 현장 등록 버튼만 눌러주시면 현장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거래처와 현장을 저희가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직종관리에서 직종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종관리란 무엇이냐면 우리 회사에서 주로 직업 소개하는 목수, 철거 이런 각종 직종에 대해서 단가와 수수료를 미리 등록을 해놓고 일보 작성할 때 불러서 사용하는 직종관리 메뉴가 되겠고요. 등록 방법은 앞서 거래처나 현장을 등록할 때와 마찬가지로 직종명, 단가를 입력해 주시고 직종 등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만약 수수료를 입력하지 않으시면 단가의 10%로 자동 계산돼서 등록이 되고요. 우리는 10%로 계산하지 않고 이곳에 세금을 더 추가하거나 기타 비용을 추가해서 수수료를 부과한다 할 때에는 단가와 수수료를 모두 입력해서 직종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반공이라는 직종에 단가 15만원짜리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가 단가까지만 입력했기 때문에 수수료는 자동으로 10% 계산해서 자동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수수료가 다른 일반공 2번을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만원에 수수료는 2만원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수료가 등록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잘못 입력해서 단가가 15,000원이 됐네요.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고 수수료도 직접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바와 같이 직종에 대해서 단가와 수수료를 수정해야 한다면 클릭하시고 입력하신 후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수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보를 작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래처, 현장, 직종에 대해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편에는 일보노트의 핵심인 일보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